네, 월드메르디앙 서른네 평 지금 A타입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세대는 앞동의 고층 세대입니다. 지금 앞에 트임, 트여가지고 막힘이 없고, 그리고 채광이나 통풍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네, 거실 모습 보실게요. 거실 보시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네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 거실에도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트홀과 아트홀 사이가 한 사천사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앞쪽에는 대형 티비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어, 왼쪽에는 지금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보실게요. 주방 보시면 왼쪽 편에는 대형 냉장고 그리고 양문형 김치 냉장고가 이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 보시면 디귿자 구조의 동선으로, 그리고 상부장은 화이트로, 하부장은 고급스러운 우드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이 보이고요. 지금, 지금 어, 그리고 대형 싱크볼, 그리고 삼 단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이 세대의 장점은, 어, 지금 방을 하나 없애고 주방에 팬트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팬트리가 있는, 창이 있는 팬트리고요. 그리고 지금 공간이 넓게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선반도 되어 있고요. 네, 선반도 여기 중간에가 트임 시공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수납하기 좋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일러실 보시면, 베란다 보시면 여기 지금 정면에는 건조대와 세탁기가 일 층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수전이 위에도 있고 밑에 아래쪽에도 있고 약간 단차가 있어 가지고 음, 세탁하고 이제 청소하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A타입은 문이, 실외기실에 문이 따로 돼 있고, 이렇게 그래서 소음이나 이런 게 먼지 같은 게 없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지금 나와 있고 보일러가 보이네요. 안방 보실게요.
안방 보시면 여기는 지금 사천칠백 정도 사이즈, 그리고 십일자 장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지금 남자고, 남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 창이 넓게 돼 있어 가지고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대피실 보시면 대피실도 여기 되게 넓어서 창도 있고 해서 충분히 뭐 짐 같은 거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화장대하고 드레스룸 보실게요. 이렇게 드레스룸도 충분히 넓게 시스템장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보실게요. 샤워부스가 따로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부스, 그리고 여기 이제 어, 따로 돼 있어서 물튀김이 없고 거울, 슬라이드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네, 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도 이게 남쪽으로 되어 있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 이천칠백 사이즈 나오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혹시 작업장이나, 어, 뭐 서재나 아니면 드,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이쪽도 창이 남쪽으로 있습니다. 뭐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어, 사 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넓게 돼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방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충분히 침대하고 책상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보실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샤워 시설이 다 돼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여기 욕조까지 있고 세면대, 변기, 양변기까지 젠다이 선반, 슬라이드 거울장 이렇게 충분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보실게요. 전실 여기 보시면 어, 키 큰이 사 단으로, 장이 키 사 단으로 되어 있고 또 옆에도 트임 시공돼서 수납하기 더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전실에 어, 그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수납하기 아주 좋고, 네, 자전거나 유모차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세대는 지금 포베이 구조의 어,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앞동이라서 이제 막힘이 없고 지금 보신 세대는 어, 지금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전세나 어, 전세도 가능하고 혹시나 다른 세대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 주시면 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